저는 1차랑 2차를 나눠서 봤는데 1차 같은 경우에는 50일 정도 준비했었고 2차는 4달 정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일단 나이는 올해 34살 됐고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입니다. 저는 1차랑 2차를 나눠서 봤는데 1차 같은 경우에는 50일 정도 준비했었고 2차는 4달 정도 준비했습니다. 1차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한 50일 정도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질문 게시판에 이제 교수님한테 여쭤봤어요. 지금 제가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공부하는 게 효율적일지. 교수님이 이제 기본 강의만 들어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거기에 맞춰서 기본 강의만 듣고 문제는 혼자 풀었었고요. 2차 같은 경우에도 교수님들한테 이제 일일이 좀 여쭤봤던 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다른 타 학원하고 온라인 강의를 비교해 보니까 가격적으로 제일 메리트가 크더라고요. 저는 평생 환급반을 신청해서 듣게 됐는데 커리큘럼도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선택했습니다. 커리큘럼이 잘 되어 있다고 느꼈고, 그리고 저는 1차 같은 경우에는 수강을 기본 강의만 2번 듣고 이제 나머지는 혼자 풀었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좀 기본 강의가 좀 체계적으로 잘 돼 있다고 느꼈고요. 그 다음에 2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강의를 안 듣고 이제 핵심 강의만 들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론 정리가 잘 돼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좀 잘 듣고 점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마다 이제 인강을 듣다가 끊고 바로 저는 질문 게시판에다 바로 올리는데, 그러면은 길어야 하루, 이틀, 보통 하루 정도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학원 오프라인 강의 듣는 것처럼 바로 수업 듣는 즉시에 질문하고 답변을 받는 식으로 되어 있어서 기억에 많이 남고 도움도 많이 되었습니다. 세법에서 강성규 교수님이 기억이 많이 남아요. 그 이유는 교수님께서 강의 때 많이 말씀을 해주셨던 게 이제 암기 코드를 좀 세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게 시험 때 좀 환청이 들릴 정도로 기억에 많이 남아서 공인중개사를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해커스를 저는 추천을 해줄 것 같습니다. 해커스만 잘 듣고, 심지어 저는 커리큘럼을 반 이상 듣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붙었기 때문에 친구한테는 충분히 추천해 줄 만한 강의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그냥 일반적인 사람으로 회사원으로서 공부를 했는데 지금 공인중개사를 만약에 준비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결제해서 수업을 듣는다면 올해 누구든지 붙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공시법 들었던 교수님이 항상 강의 시간에 말해줬던 문구가 기억이 나는데요. 우리가 아니면 누가 붙겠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